뉴스발전소 짤방뉴스 전해드립니다.
그러니까 특검에서 강압 수사하고 진술 강요하고 무분별하게 압수수색하고 그걸 약점 잡아서 별건 수사하고, 즉 과거에 지금 검찰이 이렇게 수사했다고 해서 검찰 해체해야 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특검은 이렇게 해도 될까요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평가를 다른 기관의 활동에 대해서 제가 평가드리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
검사들의 원대복귀 요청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.
네, 그리 하겠습니다.
그 영상 하나 틀어주세요. 민중기 특검에서 수사받다가 단월 면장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. 이분의 육성이 보도가 됐습니다.
그래서 그냥 전화 끊은 거예요. 1대3 상대하다가 멍한 상태에서 보니까 그냥 전화를 이렇게 한 적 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. 사실은 아닌데 그게 그 조서에 들어가 있어요. 특검에 그러니까 아주 그냥 혈안이 돼 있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왜 저도 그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.
전화 그거 안 하신 거잖아요.
안 한 거죠.
그거 사실대로 말씀하시면 돼요, 나중에. 그거는.
얼마나 압박을 받았으면은 본인이 있지도 않은 사실을 얘기했다고 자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과거에 검찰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요, 수장이 교체되거나 나와서 사과했어요. 어떤 형태로든 책임을 졌는데 이 특검은 어디 숨어서도 나타나지도 않아요. 유족한테 사과도 안 하고 심지어 조문조차 하지 않습니다. 어떻게 이런 무책임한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까? 그뿐이 아니죠. 민중기 특검 보세요. 내부 정보 악용해가지고 주식 부당거래 의혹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 유명한 네오세미테크 주식 1만 주 매입했습니다. 그리고 2010년 상장 폐지 직전에 매각한 겁니다. 이 회사가 분식회계 적발로 상장 폐지되면서 피해자가 7,000명 넘습니다. 금액은 2천억이 넘습니다. 개미 투자자들 피눈물 흘리는데 본인 혼자 1억 넘게 시세 차익 얻었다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게 이 사람이 부장판사 때 현직 판사 신분에 이런 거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자기 고등학교, 대학교 친구한테 정보 들어가지고 상장 폐지되기 직전에 팔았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처벌받은 대표의 자식도 똑같이 1만 주 갖고 있었다 그럽니다. 1만 주 클럽에 있는 겁니다, 이 사람.
악한 자들의 거친 아우성보다 선한 선나 선한 자들의 침묵이 더 소름 끼쳐. 소리 질러 질러 질러. 뉴스발전소와 구독을 눌러. 함께 소리 질러 질러 질러.